안녕하십니까, 태도입니다. 아, 이게 무슨 난리입니까, 이게? 예? 이게 도대체 무슨 난리예요, 이게? 아, 어마어마합니다. 아, 엄청납니다. 엄청납니다. 그 속에. 와, 이렇게 달리네. 달려도 너무 달렸네. 와, 엄청나, 엄청나. 와, 표고가 이렇게 달릴 수가 있나? 뭐 유튜브에서 보기는 봤는데 내가 실제로 보니까 와, 무지합니다. 굉장합니다. 아, 다 저 속에까지. 아, 진짜 멋집니다. 멋져. 아, 얘들. 아, 진짜 얘들 참 멋집니다. 와, 이렇게 난다, 그래. 아, 감사합니다. 복 받았네요. 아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